여보세요? 자기야. 오늘? 그러면 내가 오늘 퇴근 일찍 하니까 데리러 갈게. 어, 그래, 이따 봐. 어. 와. 보름사또님, 제 여자친구는 도대체 어느 별에 있는 걸까요?
Crashing, hit a wall. Right now, I need a miracle. Hurry up now, I need a miracle. Stranded, reaching out. I call your name, but you're not around. I say your name, but you're not around.
항상 좋아요를 눌러주는 우리 독자 형들이 좋아요를 눌러주면 눌러줄수록 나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새롭게 구독하시는 우리 신구독자 형들 한 명씩 늘어날 때마다 나에게는 정말로 이 뿌듯함이란 게 아주 가슴을 후벼들고 오거든. 물밀듯이 밀려와. 항상 형들에게 고맙고, 저번에 내가 관종 얘기했잖아. 관종이 괜히 생기는 게 아니라고. 그 말이 뭐냐면, 누군가에게 이렇게 관심을 받는다는 거는 그것도 좋게 정말 뜻깊은 일이잖아. 안 그래? 사람은 누구나 다 관심을 받고 싶어 하잖아. 그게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이제 과해지면 과해질수록 이제 관종이 생긴다는 뜻이라고 말한 거였고, 이제 오늘 작업은 밑에는 이제 띠장 작업을 한다 해서 이제 사람이 올라가서 용접도 하고 뭣도 하고 할 수 있게 이제 길 단도리를 해주는 거고, 아니 아침에 막 상차하고 있는데 급하게 막 부르더라고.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얼른 올라왔지. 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가 빨리빨리 자기 입맛대로 이렇게 일을 시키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입맛대로 시킨다는 게 뭔 말이냐면, 어련히 알아서 좀 할 일도 있잖아. 그래, 굳이 말을 안 해도 알아서 할 일이 있는데 그거를 굳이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와갖고 궁시렁궁시렁대고 이러면은 좀 그러잖아. 저 사람이 이제 가시설 팀장인데 아마 토목소장님이었으면 나 그냥 집에 갔을걸? 그건 아니잖아. 너무 사사건건 끼어들어서 이제 일을 시킨 거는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아 진짜. 그래가지고 막 급하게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하니까, 우선 첫 번째 작업하기 전에는 자기 자리를 만들고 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지 이제 일을 수월수월하게 하는데 지금 자리도 안 잡혀가지고 막 급하게 아니라고 계속 끼울뚱끼울뚱하고, 이제 나도 또 흥분해갖고 또 이제 빨리 하려고 하니까 일도 잘 안 되고. 이제 어리다 보니까는 이 관점이 있잖아. 쟤는 못할 것이다 이런 고정관념이 사람들이 대부분 박혀있어. 아, 솔직히 맞는 말인데 너무 그렇게 막 하면은 오히려 더 부담돼가지고 신경 쓰여서 잘 더 못하지지. 누구나 그럴 거야. 입문한 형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을걸. 그리고 이거를 끝내주고 이제 저 앞에 계측을 해야 되는데 이제 어상카가 뚫어줘야 돼. 이제 그 자리를 이제 또 위로 이 빔 사이 가시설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또 흙을 또 쌓아줘야 돼. 길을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지금은 아예 그냥 천천히 하려고. 괜히 또 마음 급하게 했다가 저런 사람들이 이렇게 막 흥분해서 아니 누구한테나 다 해당되는 건데 그 사람이 흥분한 데서 똑같이 흥분해가지고 싸우면은 똑같은 사람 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생각을 해야지. 자, 저 앞쪽은 진짜 길이 잘못 울퉁불퉁해. 옆에 서갖고 <laughs> 계속 막 손가락질 하면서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니까 앞에는 내가 흥분해갖고 아이씨 그냥 대충 저승대고 그냥 느긋하게 해야지. 육답을 엊그저께 이게 나라시판이 형들이 봐도 좀 아니잖아. 내가 사용 안 하고 있었어. 언제 한 번간 쓰다가 부러질까봐. 근데 어제 이제 나라시판을 쓰려고 후석탱에서 꺼내다가 나라시판이 휘어버린 거야. 되게 얇지? 좀 휘었어, 그치? 저것도 어제 핀 거야. 안 깨어져가지고 저기, 아, 개고생했어, 개고생. 밑에 뻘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투스로만 하면은 뻘이 잘 제거가 안 되잖아.
아이고, 또 말을 하면서 하니까 배가 고프네 또. 아. <coughs> 그리고 내 영상 중에 이제 오프닝을 보면은 이제 미스터 굴삭기 밴드가 있잖아. 네이버 밴드에 굴삭기, 미스터 굴삭기를 치면은 나오는데, 내가 왜 밴드를 홍보를 하냐면, 리더님이 계시는데, 아, 정말로 좋으신 분이야. 진짜, 진짜 좋으신 분인데, 나도 한 번도 안 만나봤는데 몇 번 연락을 해봤어. 근데 상상 이외로 좋으신 분이야. 그래서 홍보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많은 사람들이랑 교류를 할 수가 있어. 거기서도 진짜 베테랑도 계시고, 입문자분들도 계시고, 진짜 여러 분들이 계시는데 한 450명 정도 되거든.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구인구직 활동이 있다는 거. 그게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리더분께서 구인구직을 항상 해주셔. 정말로 진짜 정말로 많이 해주시는데 일자리는 되게 많아. 진짜 많은데 이게 나는 가까운 지역이 거의 없어서 <laughs> 가깝고 돈 많이 주면 갈 텐데, 아무튼 구인구직 활동이 정말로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장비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 같은 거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답변을 많이 해주시거든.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밴드도 있다라는 걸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 뭐 다른 뭐 그런 건 없어. 밴드 아마 생긴 지가 2015년 3월인가? 3월 달에 생겼을까? 그쯤에 생겼을 거야. 그렇지만 나는 밴드 회원이 아니니까 그만 좀 물어봤으면 좋겠고. <laughs> 마지막은 자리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흙을 쌓아야겠지. 아, 현장 진짜 많이 바뀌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진짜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조금씩 생길 때마다 뿌듯해. 내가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뭐가 만들어진다는 게. 그래서 내가 토목을 하는 이유 중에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이 건물을 짓고 이 도로를 만들 때 나의 좀 도움이 됐다. 다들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나도 그래 진짜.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러잖아. 아, 그거 내가 했다고. <laughs> 무조건 다 자기가 했대.
야, 이 진짜 이 흙들 진짜 아직까지도 많이 나왔다 진짜. 어우, 구역질 나온다. 전라도 말로 개옥질. 지금도 이제 다른 자리에서 저기 타워크레인 보이나? 어제 설치가 완료됐거든. 근데 여기가 6층짜리 아파트밖에 없어. 그래서 되게 작아. 근데 요즘 내가 타워크레인 작업 설치하는 거를 타임랩스로 찍으려 했는데, 아, 요즘 좀 그럴 시간이 없었네. 흙 구덩텅에서 나오지. 아야. 아이고, 흙이 많이 깊다. 아야, 아야. 안 가지네, 안 가지. 우리 소장님 오시네.